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진돗개 이제 한 달도 안 됐어요. 제 두 마리 데리고 왔는데 형제예요. 우리 황구 백구. 근데 이리 와. 왜 자꾸 괴롭히노 동생을. 황구 이리 와. 여기 보세요. 황구 인사해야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걔 자기 집에서는 아직 이제 눈 떠서. 황구야 안 돼. 여기를 얼마나 똑똑한지 집에서는 오줌을 안 싸요. 여기 자꾸 나올라 그래요. 아이고 이뻐. 안 돼. 황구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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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병 젖병 왔으니까 오늘은 젖병으로 먹자. 아이고 멀리서 왔지요. 백구 건들지 말고. 백구야 이리 와. 둘이 싸우면 안 돼. 황구야. 백구 가만히 있자. 그러면 안 돼. 이리 와. 엄마 손 물어. 아이고 이가 날라고 하니까 간지러워가지고 지금. 나중에 젖병 해줄게. 그렇게 세게 물면 안 되고 임마. 또 받아. 또 황구한테 가서 물라고. 아, 백구한테 가서 물라고. 황구 받아. 황구야. 안 돼. 쉬하고 오줌 쌌으니까 이제 백구의 공격입니다. 나도 질 수 없다. 둘이 형제인데 차이가 나요. 황구야 또 물면. 아, 엄마 저 생각나니까 이놈들이 이제 자, 백구의 공격입니다. 이뻐 죽겠어요. 나중에 또 찍어 올려드릴게요. 바이바이.